안녕하세요. 아들 셋을 키우는 엄마입니다. 남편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. 전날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대화했는데 그날 밤 그는 돌아오지 않았어요. 회사는 이미 퇴직 정산까지 끝났다고 하더군요. 몰랐냐는 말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. 경찰에 가출 신고를 하고 통장 내역을 뒤졌죠. 수상한 이름들과 현금 인출, 수십만 원이 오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중 회사 사람이 말했습니다. 퇴사 이틀 전 남편이 급하게 100만 원을 빌려갔다고요. 그 순간 알게 됐어요. 남편에게 두 번째 폰, 세컨폰이 있었다는 거요. 그가 집에 와서 핸드폰을 쳐다보지 않던 이유. 그건 다른 삶을 사는 또 하나의 폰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애들 다 데려가라고 이혼하자니 연락 없던 남편. 제가 내가 다 데려가겠다고 하자 바로 연락 오더군요. 언제 법원에서 볼 거냐고. 집으로 오라고 했지만 그는 말했죠. 서류는 법원에서 쓰면 되고 상의할 건 없다고. 그 말에 뭔가 쎄해서 다시 통장 확인했더니 20에서 30만 원씩 수상한 입금. 그리고 어제 강남에서 일본식 파스타, 여자 옷가게에서 옷 구매. 도박만 의심했는데 외도까지였나 봅니다. 변호사 상담은 신청해놨어요. 하지만 증거가 없어요. 협의 이혼은 그의 탈출구가 될 뿐. 차도, 집도, 재산도 없어요. 그저 아이들, 그리고 양육비 이야기뿐인데 왜 이렇게 뻔뻔한 걸까요? 막내는 겨우 6개월. 그동안 우리가 당한 모욕을 생각하면 화가 납니다. 하지만 감정에 휘둘리고 싶지 않아요. 지금 제가 해야 할 행동이 뭘까요?